안녕하세요. 연지공방의 김지연입니다. 오늘은 자투리 가죽을 활용한 카드 지갑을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보이시는 것과 같이 총 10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처음으로 먼저 시작할 부분은 바로 단면 마감입니다. 포함되어 있는 종이를 이렇게 바닥에 깔아주시고 잔털들이 올라와 있는 부분들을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앞면이 아니라 뒷면 잔털들이 있고 거친 부분이 위로 가게끔 놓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동봉되어 있는 헝겊을 손에 감아주시고요. 단면 마감재를 열어서 묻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동봉되어 있는 패턴 3장 모두 뒷면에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르시고 있는 마감재는 인체에 무해한 가죽 전용 마감재이고요. 만약에 앞면에 마감재가 묻고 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하얗게 건조되는데요. 물티슈로 닦아내어 주시면 깨끗하게 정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앞면에 묻어나는 걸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얇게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모서리 부분도 잔털들을 다 눌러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다 발라주시면 뚜껑을 닫고 세 장을 모아서 잘 건조시켜 주세요.
바늘을 사용하시는 주의사항을 먼저 알려드릴 텐데요. 바늘을 사용하실 때는 꼭 웨빙에 꽂아서 보관을 부탁드립니다. 바늘을 웨빙에 잘 꽂아두지 않으면 바닥에 떨어지거나 옷에 꽂힐 수가 있는데요. 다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쪽가위를 사용하실 때는요, 날 부분을 잡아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디 부분을 잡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날에 다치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꼭 바디 부분을 잡고 쪽가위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작을 하기 전에 실을 재단을 해줄 건데요. 패턴을 보시면 세로로 구멍이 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세로선을 기준으로 반으로 접어주게 될 건데요. 이런 식으로 반으로 접어주게 될 거고요. 세로 구멍을 기준으로 총 6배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1배, 2배, 3배, 4배, 5배, 6배. 너무 정확하지 않아도 되고요. 총 6배가 되는 만큼 잘라서 이 실로 바늘의 실을 꿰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바늘과 실을 함께 잡아주시는데요. 실의 한쪽 끝부분과 바늘 끝 뾰족한 부분을 같이 높이를 맞춰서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바늘과 똑같은 높이의 길이만큼을 손톱으로 표시해주세요. 그 다음에 지금 손톱으로 표시하고 있는 부분을 바늘 끝 뾰족한 부분으로 중간을 관통해 주시면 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실의 중간을 관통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급적이면 한쪽이 너무 얇지 않도록 양쪽이 유사한 양으로 갈라지도록 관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고 나면요, 이제 짧은 쪽 실과 긴 쪽 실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지금부터는 꼭 긴 쪽 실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긴 쪽 실 부분으로요, 약 6mm 정도 떨어진 부분에 조그만한 아치를 만들어주면서 한 번 더 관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아치가 너무 크게 돼도 매듭이 굉장히 빨리 풀리게 되고요. 너무 작아도 매듭이 너무 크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약 6mm 정도의 간격으로 조그만한 아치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긴 쪽실 부분으로요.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6mm 정도 띄어진 부분에 한 번 더 관통을 해서 이런 식으로 S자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3번 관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는 이제 짧은 쪽실을 활용을 할 겁니다. 짧은 쪽실을 이제 바늘귀에 넣어주세요. 넣어서 짧은 쪽실을 바깥으로 끝까지 당겨봐 주시면요. 어느 순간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는 부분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긴 쪽실을 짧은 쪽실 방향으로 쭉 당겨서 바깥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를 관통하는 매듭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보관은 꼭 웨빙에 꽂아서 보관해주세요. 그러면 이제는 패턴을 결합을 해줄 건데요. 작은 패턴 두 장을 안쪽 면, 우리가 조금 전에 마감을 발라주었던 그 안쪽 면에 이렇게 겹쳐주시고요. 이제 큰 패턴을 가로로 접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세로 구멍을 기준으로 반을 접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바느질을 할 부분은요. 바로 이렇게 양쪽을, 오른쪽과 왼쪽 양쪽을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입구 부분과 반이 접히는 부분입니다. 입구 부분은 나중에 카드가 계속해서 넣었다 빠지면서 손상이 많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어서요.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실을 두 번씩 감아줄 겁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아래에 있는 한 땀도 가죽이 접혀지는 부분을 바느질을 해주는 건데요. 이 부분은 두 번씩 감아주지 않으면 나중에 가죽이 점점 얇아지고 부드러워지면서 접혀지는 부분이 점점 느슨하게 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죽이 반이 접히는 부분도 두 번씩 돌려 감아주어서요. 더 튼튼하게 오래 쓰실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조금 전에 만들었던 바늘을 사용을 할 겁니다. 먼저 오른쪽 부분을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첫 번째 구멍보다 두 번째 구멍이 실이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마감을 할 때 훨씬 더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줄 수가 있어서요. 두 번째 구멍부터 바늘을 쭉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겹쳐지는 4장을, 지금 겹쳐지는 여기 4장을 다 똑같은 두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쭉 빼주시는데요. 지금은 실 끝부분에 매듭이 없기 때문에요. 끝에서 약 3cm 정도 되는 부분을 손으로 눌러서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 뒷면에 두 번째 구멍에서 위로 첫 번째 구멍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쭉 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처음에 넣었던 그 두 번째 구멍으로 다시 들어와 주시면 지금 이제 한 바퀴가 이렇게 돈 한 땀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같은 한 구멍 안에 앞뒤로 실이 빠져나와 있을 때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다시 위로 한번 첫 번째 구멍으로 다시 올라와서요. 올라와서 그 다음에 처음에 넣었던 그 구멍으로 다시 들어가 주시면 앞뒤 쪽이 두 줄씩 만들어지는 한 땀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한 땀이 완성이 됐을 때 이제 제로 웨이스트 라벨을 꽂아줄 건데요. 패턴이 겹쳐지는 총 4장에 가장 가운데에 라벨을 반으로 접은 상태 그대로 정중앙에 꽂아주시고요. 그리고 한 땀 만들어진 부분에 라벨을 살짝 올리면서 꽂아주면 이렇게 살짝 걸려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라벨과 함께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땀씩 이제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는 홈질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한 땀씩 쭉 이동을 해주시고요. 앞뒤 쪽으로 쭉 한 땀 한 땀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라벨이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원단이 함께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힘을 주어서 바느질을 해주시는 게 필요한데요. 대신 손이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땀까지 뒷면에서 앞면으로 이렇게 들어와 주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지막 한 땀도 위에처럼 두 바퀴를 돌려줄 건데요. 다시 위로 한 땀 이렇게 들어와서 여덟 번째 구멍에서 아홉 번째 구멍으로 다시 내려오고 앞에서 뒤쪽으로 또 여덟 번째 구멍으로 넣어주시면 이제 비어져 있는 부분을 메워준다라고 생각하고 아래쪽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면 됩니다.
완성이 되면요, 앞뒤로 이렇게 양쪽 모두 같은 구멍에서 앞면과 뒷면에 똑같이 이렇게 실이 빠져나와 있는 게 맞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쪽가위로 약 1cm 되는 부분을, 1cm가 좀 넘는 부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먼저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엔 여기를 먼저 또 바느질, 오른쪽과 동일하게 왼쪽을 바느질을 해주세요. 아까 오른쪽에서 했듯이 똑같이 두 번째 구멍에서 앞쪽 두 번째 구멍에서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실이 빠지지 않게 잡아주시고 두 번째 구멍 뒷면에서 앞으로 첫 번째 구멍으로 들어와 주시고 다시 두 번째 구멍, 그리고 아까 동일하게 앞뒷면에 두 줄씩, 두 줄이 생기도록 두 번을 감아줬고요. 아래로 내려가면서 홈질해주고 두 번씩 감고 다시 올라오면 됩니다. 마지막 땀에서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으면요, 한 땀은 꼭 반대쪽처럼 두 번이 감길 수 있도록, 두 줄이 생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두 줄이 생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는 아까와 똑같이 빈 곳을 메워주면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와 동일하게 앞뒤쪽에 실이 빠져나오는 부분으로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실도 대략적으로 잘라주신 다음에요. 바늘은 꼭 웨빙에 꽂아서 눈에 보이는 곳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실을 마감하는 걸 알려드릴 텐데요. 보시면 실이 이렇게 양쪽으로 총 4가닥이 나와 있는데요. 이거를 아주 아주 짧게 약 2mm 정도 남도록, 보시면 1mm에서 2mm 정도 남도록 잘라주시면 됩니다. 아주 아주 짧게 잘라주시고요. 그래서 총 4가닥을 다 그 정도 길이만큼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요, 이제 본드를 조심히 열어주시고요. 동봉되어 있는 우드 스틱 끝에 아주 조금만 본드를 묻혀주세요. 지금 이렇게 잘려있는 조그만한 실 끝을 그 구멍 안으로 본드를 묻혀주면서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살짝 헝겊으로 조금씩 닦아주시고요. 안 보이게 숨겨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튀어나와 있는 실을 본드를 묻혀주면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총 4군데를 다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의 마감은 집에서 가죽 제품들 실이 이렇게 터져 있을 때, 터져 있거나 끊어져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주면 잘 숨겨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본드와 실이 단단하게 굳으면서 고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마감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 사용하고 난 본드는 꼭 닫아주시고 다른 곳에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 마감까지 해주시면 모두 완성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